세차의 질을 높이는 필수템 고출력의 힘으로 완벽하게 청소하기. 강력한 수압의 마법을 경험해보세요. 베론 고성능 고압 세척기가 여러분의 세차 경험을 혁신적으로 바꿉니다. 대형 차량 세차가 어렵다고요? 물줄기가 약해서 찌든 때가 쉽게 안 지워지시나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제품은 대형 트럭이나 중장비의 찌든 때를 손쉽게 제거할 수 있는 강력한 수압을 제공합니다. 뿐만 아니라 넉넉한 유량 덕분에 작업도 훨씬 효율적으로 진행됩니다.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실외에서도 부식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 가정과 업소에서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건설 현장에서 장비 유지 관리가 더 편리해졌다는 사용자들의 입소문이 자자합니다. 또한 마당 청소 시 벽면의 이끼나 바닥의 묵은 때도 말끔히 제거할 수 있어 많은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베론 세척기로 깨끗함을 경험해보세요.